대방열림과 함께하는 가장 확실한 영양사 합격의 길. 영양사 강의 진행 20여 년 이상. 수많은 합격생들이 추천하는 영양사 특강. 열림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제1판. 대표저자 5인. 가장 진화된 최신 영양사 수험서. 유사상호를 주의하세요. 대방열림.
예, 안녕하세요. 예, 지금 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제가 풀이하고 있는데요. 예, 식품위생법규에 대해서 연달아서 제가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회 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식품위생법규 페이지 114페이지 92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식품위생법규는 저희가 한 9문제 정도 계속 출시가 되거든요. 그래서 9문제로 해가지고 제가 계속 빨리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식품위생법규는 딱 정해져 있는 답하고 법률에 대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암기하는 방법밖에 따로 없어요. 그래서 이 암기하는 분량이 조금 많더라도 여러분들이 좀 많이 나온 거 위주로 암기하시다 보면은 제가 쉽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래도 많이 나온 거 위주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2번, 114페이지 92번. 식품위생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식품은 무엇이냐? 식품위생법 가장 먼저 나오는 제2조의 정의라고 나오거든요. 식품이란 무엇이냐? 모든 음식물을 말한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모든 음식물 해놓고 괄호해놓고 의약으로 섭취되는 것은 제외한다라고 해놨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식품은 5번이죠. 의약으로 섭취하는 것을 제외한 모든 음식물을 우리는 식품이라고 부른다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그리고 93번 볼게요. 93번은 식품위생법상 건강진단 결과 영업에 종사하지 못하는 사람의 질병은 이라고 하는데 이거 문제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가 식품위생법 시행규칙 제50조에 보게 되면은 영업에 종사하지 못하는 사람의 질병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결핵, 그 다음에 콜레라, 장티푸스, 파라티푸스, 세균성 이질, 그 다음에 장출혈성 대장균 감염증, 그 다음에 A형 간염, 그 다음에 화농성 질환, 그 다음에 후천성 면역결핍증이라고 나오는데 여기 해당되지 않는 거 한번 볼게요. 비감염성 결핵, 그 다음에 디프테리아, 화농성 질환, B형 간염, 과민 대장증후군이라고 했는데 여기 1번, 2번, 3번, 4번을 우리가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화농성 질환은 영업에 종사하지 못하는 질병이 맞죠. 예, 화농성 질환 또는 고름형성 질환이라고 나오거든요. 이거는 종사하지 못합니다. 정답 3번. 94번에는 영양사와 조리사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 1번 교육의 대상자는 면허증을 받은 모든 조리사와 영양사이다 라고 했는데 영양사와 조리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집단급식소에 종사하는 영양사나 조리사만 교육을 받아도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교육은 시도지사가 위탁한 관련 단체 또는 위생교육기관에서 실시한다. 맞고요. 3번에 영양사, 교육은 시도지사가 위탁한 단체가 아니라 식품의약품안전처장이 위탁한 단체에서 하셔야 돼요. 2번 틀린 답이죠. 3번에는 영양사가 아닌 자는 영양사의 명칭을 사용해서는 안 된다. 이거 맞아요. 3번이 맞죠. 그럼 4번에는 집단급식소 운영자가 조리사 면허를 가진 경우에는 따로 조리사를 두어야 된다. 아니다. 집단급식소 운영자가 조리사 면허를 가진 경우에는 따로 조리사를 두지 않아도 돼요. 5번에는 집단급식소 영양사가 조리사 면허증을 가진 경우에는 따로 조리사를 두어야 된다. 아니다. 영양사가 조리사 면허까지 가졌을 때는 조리사를 따로 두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죠. 그리고 95번에 볼게요. 95번에는 다음 중에서 식품위생법상 위생교육 시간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위생교육을 할 때는 이제 매년 이루어지는 교육이 있고, 시작할 때 내가 영업을 시작하고자 할 때 받는 교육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기서는 일단 식품을 내가 영업을 시작하고자 할 때 하는 시간은 4시간에서부터 8시간이에요. 보통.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집단급식소를 지금부터 운영을 할 거야. 그러면 교육을 받고 시작을 해야 돼요. 운영하기 전에. 그래서 저거는 보통 어떻게 이루어지냐면은 우리가 식품 제조가 사실은 좀 어렵잖아요. 식품 제조에 관련된 거는 8시간이고 그 외에 다른 식품에 관련된 거는 4시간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6시간짜리가 있는데 6시간짜리가 집단 급식소에 해당하는 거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식품 적격업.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영양사로서 할 거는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단급식소를 새로 설치하고자 한다, 아니면은 저기 들어가서 내가 영양사로 일하고자 한다 라고 할 경우에는 6시간의 교육을 받아야 운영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요로까지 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매년 교육을 받아야 되거든요. 두 가지로 말씀드렸어요. 운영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운영 시작하고 나서 매년 받아야 되는 교육. 그래서 이제 매년 받아야 되는 교육은 문제로 나와 있으니까 볼게요. 매년 받아야 되는 교육은 되게 쉬워요. 요거는 4시간, 6시간, 8시간 세 가지로 조금 어려운데 매년 받아야 되는 교육은 2시간 아니면 3시간이에요. 2시간 아니면 3시간인데 우리가 거의 다 3시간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매년 3시간을 받으면 되는데 2시간 받는 사람이 하나가 있거든요. 이건 뭐냐면 유흥종사자.
우리가 유흥주점 영업할 때 유흥종사자, 종업원이죠. 종업원은 그러니까 2시간 받고 나머지 사람들은 다 운영자들은 3시간 받으란 얘기예요. 그래서 보시면 1번 유흥주점 영업 유흥종사자는 4시간이 아니라 2시간. 2번에 공유주방 운영업은 3시간. 4번에 집단급식소 설치 운영자도 3시간. 식품 접객업도 3시간. 식품 제조 가공업도 3시간. 여기서 정답은 그래서 2번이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매년 받아야 되는데 전부 다 3시간이고 유흥주점 영업할 때 유흥종사자만 2시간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정답 2번. 그 다음에 96번에는 식품위생법상 건강위해 가능 영양성분의 종류로 묶인 것은 이라고 하는데 요거 딱 정해져 있거든요. 우리가 식품위생법 시행령 제50조에 보게 되면은 건강위해 가능 영양성분의 종류가 딱 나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트륨, 당류, 트랜스지방이에요. 나트륨, 당류, 트랜스지방. 정답 2번이죠. 97번에는 다음 중 학교급식법에 나오는 학교급식 운영평가 기준으로 맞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1번 학교급식 위생, 영양, 경영 등 급식 운영관리 맞아요. 1번 맞고요. 2번에 학교급식 게시판에 올린 게시글의 수는 이런 말은 없어요. 게시글의 수 있으면은 만약에 우리 엄마 아빠 시켜가지고 다 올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3번에는 학생, 학부모 및 교사 식생활 지도 및 영양상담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학부모 및 교사는 안 들어가요. 우리가 학생 식생활 지도 및 영양상담이에요. 학부모는 안 들어가요. 교사도 안 들어가고요. 그리고 4번에는 학교 급식에 대한 급식 종사자의 만족도라고 했는데 급식 종사자는 누구냐면은 조리사나 조리원들이에요. 그 사람 만족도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실제로 식사하는 사람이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요자의 만족도, 식사하는 학생들에 대한 만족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5번에는 급식 메뉴의 편성 및 운영인데 급식 메뉴가 아니라 급식 예산의 편성 및 운영이라고 해야 맞아요. 97번에는 정답 1번이죠. 그다음 98번에 우리가 식품 섭취조사 이런 거 나오거든요. 국민건강증진법상 국민영양조사 조사사항의 세부 내용 중에서 건강상태조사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국민건강증진법 시행규칙에 보면은 우리가 어떤 조사를 하는지가 나오거든요. 세 가지 조사를 하게 되는데 하나는 건강상태고요. 건강상태 조사하게 되는데 건강상태는 우리가 뭐 혈압이라든가 흡연하는지 음주하는지 이런 거 알아보는 거예요. 건강상태 말 그대로. 그다음에 두 번째는 식품 섭취. 어떤 음식을 얼마나 먹고 있는가 국민들이 그거 섭취하는 거고, 세 번째 식생활.
그러니까 우리가 국민건강증진법에 의한 우리가 조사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건강상태, 그 다음에 식품 섭취, 그 다음에 식생활 조사거든요. 근데 여기서 뭘 물어봤냐면 건강상태 조사는 어떤 건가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볼게요. 1번 식품의 섭취 횟수 및 섭취량에 관한 사항, 2번 식품의 재료에 관한 사항, 1번, 2번은 식품 섭취 조사에 해당돼요. 1번, 2번은 식품 섭취 조사에 해당이 되고, 3번에 식품 섭취의 과다 여부에 관한 사항, 4번 규칙적인 식사 여부에 관한 사항. 요거는 식생활 조사에 들어가요. 3번, 4번은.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들어가고, 5번에 흡연, 음주 등 건강과 관련된 생활 태도에 관한 사항, 이게 건강상태 조사에 들어가요. 정답은 5번이죠. 98번에 우리가 국민영양조사는 세 가지를 하게 되는데 요 세 가지 중에서 우리가 건강상태 조사에 해당하는 건 5번이란 얘기예요. 그리고 99번 한번 볼게요. 다음 중 영양사의 면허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이라고 했는데 1번 마약, 대마 또는 항정신성 약품 중독자 안 되고요. 2번에 영양사 면허의 취소 처분을 받고 그 취소한 날로부터 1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안 되고요. 3번에 정신질환자 안 되고 4번에 콜레라 환자 안 돼요. 하지만 B형 간염 환자는 결격사유에 들어가지가 않아요. 정답은 5번이죠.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B형 간염 환자도 안 됐었거든요. 근데 요거는 제외가 됐어요. 그래서 100번에는 다음 중에서 원산지 표시를 하지 않아도 되는 업종은 이라고 하는데, 원산지 표시, 우리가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4조를 보게 되면은 원산지 표시를 해야 되는 업종이 있거든요. 거기에 해당되는 업종이 뭐가 있냐면은 휴게 음식점, 그 다음에 일반 음식점, 그 다음에 위탁급식 영업, 그 다음에 집단급식소, 요렇게까지만 원산지 표시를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게 업종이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사람들이 아직 확실하게 모르다 보니까 막 단란주점 같은 데 가도 사람들이 써놨어. 식품하고 돼지고기 이렇게. 근데 실제로 법정으로는 휴게음식점, 일반 음식점, 위탁급식 영업, 집단급식소 요렇게 4개만 원산지 표시를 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반 음식점을 잘 아시죠? 저기 가게 되면 뭐 중국집이라든가 뭐 한식집이라든가 이런 게 다 일반 음식점이고, 휴게 음식점이라는 건 뭐냐면 불을 잘 사용하지 않는가, 뭐 매점이라든가 아니면 분식집이라든가 아니면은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게 다 휴게 음식점 영업이에요. 그리고 위탁급식 영업 같은 경우는 위탁급식 업체가 하는 거고, 집단급식소들이 여러분들이 하는 영양사가 있어야 되는, 예, 일일 하루 50인 이상의 급식을 제공하는 장소, 그런 게 다 돼 있어서 100번의 정답은 5번이에요.
이게 급식 위생관계 법규가 이게 맨 마지막에 있잖아요. 2교시 맨 마지막에. 그래가지고 여기서 문제 좀 틀리면 왠지 찝찝해가지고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끝까지. 근데 이게 사실 요즘에 와서는 조금 어렵게 나와요. 경향이 이제 3년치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9문제밖에 안 되는데 그중에서 한 두세 문제가 너무 어렵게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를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얘기하기에는 또 요 9문제 치고는 분량이 또 너무 많아요. 법률을 다 보셔야 돼가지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이 나오는 거 위주로만 좀 하시고, 내가 이 부분은 과감히 포기해야겠다라는 부분은 또 포기해야 되는 필요가 있는 그런 과목입니다. 예. 그래서 92번 저희가 2교시에 148페이지 한번 볼게요. 2회 영양사 실전 모의고사 92번입니다. 148페이지 92번. 다음은 식품위생법의 일부분인데 괄호 안에 들어갈 단어를 순서로 나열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 제7조에 식품위생법 제7조에 보면은 식품 또는 식품 첨가물에 관한 동그라미 할게요. 기준 및 규격에 동그라미 할게요. 기준과 규격이 나오는데 밑에 나오죠? 뭐에 대한 기준과 뭐에 대한 규격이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뭐에 대한 기준이냐면 제가사조보, 제가 제가사조보 여러 번 얘기했잖아요. 뭐냐면 제조, 가공, 사용, 조리, 보존 이거에 대한 기준이고, 뭐에 대한 규격이다? 성분에 관한 규격이다. 그래서 제가사조보에 대한 기준이고 성분에 대한 규격이다. 여기 나와 있는 거는 우리가 사용, 보존, 성분이죠. 정답은 1번입니다. 요렇게 식품위생법 문제 중에는 요게 좀 쉽게 나오는 경우인데 법에 하나를 이렇게 중간에 딱 잘라서 여기 괄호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느냐 요렇게도 많이 하거든요. 93번에는 집단급식소 영양사의 직무에 해당하는 것은 이라고 하는데 1번 집단급식소에서 식단에 따른 조리 업무. 조리 업무는 일단 영양사의 업무가 아니에요. 이거 조리사의 업무죠. 2번에 구매식품의 검수 지원, 이거 조리사의 업무고요. 3번에 급식 설비 및 기구의 위생 안전 실무, 이것도 조리사의 업무예요. 4번에 집단급식소 운영일지 작성, 이건 영양사의 직무고요. 5번에 건강증진 및 환자를 위한 영양, 식생활 교육 및 상담, 이거는 뭐냐면 우리가 집단급식소 영양사의 업무가 아니라 국민영양관리법에 명시된 영양사의 업무예요. 우리가 위에 나와 있는 건 식품위생법이나 이런 데 나와 있는 영양사의 업무고, 이 밑에 5번에는 그냥 얼핏 봐도 영양사의 업무가 맞거든요. 근데 이거는 집단급식소 영양사의 업무가 아니라 국민영양관리법에 나와 있는 영양사의 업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1번, 2번, 3번은 조리사의 업무고요. 4번은 집단급식소 영양사의 업무가 많고, 5번 같은 경우는 이제 국민영양관리법에 나오는 영양사의 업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정답 그래서 4번이죠.
영양사하고 조리사하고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영양사는 주로 뭐 운영일지 작성하고 뭐 검수하고 이런 관리적인 차원을 하고요. 조리사는 실무를 하게 돼요. 조리 실무라든가 안전 실무라든가 이런 식으로. 정답 3번입니다. 94번에는 위해 식품 등의 회수를 성실히 이행하여 행정처분을 면제받을 수 있는 수준은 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식품위생법 시행령 31조에 의하면은 위해 식품을 회수할 때 행정처분을 감면받으려면 회수 계획량이 얼마? 5분의 4 이상을 회수해야 돼요. 정답 2번이죠. 그 다음에 95번에 영업자의 지위를 승계한 자는 그 사실을 식품의약품안전처장 또는 특별자치시장이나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몇 개월 이내 신고를 해야 되냐면 1개월 이내 신고를 해야 돼요. 정답 1번이죠. 무슨 말이냐면 내가 저기 분식집을 운영을 하고 싶어. 근데 분식집 사장이 어떤 뭐 김아무개라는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저 사람이 폐업 신고를 하고 내가 가서 신규로 영업 신고를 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의 지위를 내가 그대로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실제로 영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리해요. 왜냐하면 내가 신규로 등록을 하려면 거기서 허가도 받아야 되고 굉장히 귀찮은데 저 사람이 했던 걸 그대로 이어받겠다라고 하면은 이름만 바꾸면 돼요. 그러면은 이름을 내가 받겠다 그러면 내가 1개월 이내에 신고를 해야 돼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라고. 그 다음에 96번에는 조리 제공한 식품의 매회 1인분 분량을 총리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144시간 이상 보관하지 않을 경우에 1차 위반 시 과태료는 했는데 이거는 보존식을 영양사가 갖춰놓지 않았을 경우에는 1차 때는 400만 원, 2차 때는 600만 원, 3차 때는 800만 원이죠. 정답 2번이에요. 400만 원. 97번에는 학교 급식법상 급식에 관한 경비는 이거 실제로 여러분들 보존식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행정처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보통 주어지냐면 보존식을 안 해놨죠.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보건소에서 이렇게 행정처분이라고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영업정지 이런 게 나와요. 영업정지가 나오면은 그러면 이거를 대체할 벌금을 내게 돼요. 그럼 벌금을 400만 원을 내라 라고 하면은 벌금을 내고 영업을 계속하는 그런 형태를 많이 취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벌금 금액은 알아두셔야 됩니다. 97번에는 학교급식법상 급식에 관한 경비는 이라고 했는데 학교급식법에 의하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문제 조금 까다롭게 보이시는 게 이게 식품위생법이 있고 학교급식법이 있는데 아까 영양사 직무처럼 학교급식법은 또 따로 나와 있어요. 영양사 직무나 이런 게. 그래서 조금 헷갈리실 텐데 여기서도 급식에 관한 경비는 뭐가 나와 있냐면 학교급식법에서 급식에 관한 경비라 함은 학교급식을 위한 식품비, 급식 운영비 및 급식시설 설비비를 말한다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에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게 이해해서 푸는 게 아니라 법률이기 때문에 한 글자도 틀리면 안 된다고. 그래서 학교급식법에는 똑같이 이렇게 식품비, 급식운영비, 급식시설 설비비 딱 나와 있어요. 1번 정답이죠. 그 다음에 98번에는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른 국민영양조사의 주기는 이라고 하는데, 우리 국민영양조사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요 세 가지를 하게 되는데 요거는 언제 한 번 하게 되냐면 매년 한 번 하게 돼요. 그러면 12개월에 한 번이라고 하시면 되죠. 정답 2번. 그 다음에 99번에 국민영양관리법상 영양식생활교육의 내용에 해당되는 것은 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영양식생활 교육을 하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에 대한 내용은 뭐가 있냐면 1번 식생활 지침 및 영양소 섭취 기준, 이거 맞아요. 1번 맞죠? 그리고 2번에는 당뇨 및 고혈압 예방관리라는 말은 없어요. 우리가 비만 및 저체중 예방관리라는 항목은 있어요. 비만 및 저체중 예방관리. 3번에는 국가 식량 정책에 따른 메뉴 레시피 만들기 이런 건 없어요. 아예. 그리고 4번에는 새로운 자료에 대한 영양소 분석 이런 것도 없고요. 5번에는 생애 주기별 건강 가이드 만들기 이런 말은 없고, 생애 주기별로 우리가 올바른 식습관 형성이나 실천에 관한 사항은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영양 가이드가 아니라 생애 주기별 올바른 식습관 형성 또는 실천에 관한 사항이라고 해주셔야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죠. 그다음에 100번에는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 등에 관한 법률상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는 경우는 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실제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1년 이하의 징역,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잖아요. 여기서는 정답은 2번이거든요. 원산지 표시를 거짓으로 하여 표시의 이행 변경, 삭제 등 시정명령을 받고 이행하지 않는 행위, 이게 정답이 2번이고, 그 대신에 1번, 3번, 4번, 5번은 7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1번, 3번, 4번, 5번이 훨씬 더 센 범인 거죠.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